남자는 방금 이 달러짜리 시원한 콜라를 한 병 샀는데 돌아가는 길에 학생들이 수돗물을 마시고 있는 걸 봤습니다. 학생들에게 가게에 물이 판다고 말했는데 학생들은 거리에 물은 공짜라고 답했죠. 남자는 죄책감이 느껴졌는데 학생들이 모두 가난한 집안 출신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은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농장 일을 한 다음 학교까지 몇 킬로미터를 걸어가야 했죠. 그렇게 남자는 이 학생들을 캘리포니아 최고의 운동선수로 만들기로 결심했는데 이 남자의 이름은 화이트로 북미에서 가장 성질 급한 풋볼 코치였습니다. 한 번은 경기에서 진 후 화가 난 나머지 비웃던 학생을 다치게 했고 오랫동안 폭력적인 교육 방식을 사용한 탓에 화이트의 평판은 완전히 망가져버렸죠. 결국 아무도 그를 고용하려 하지 않자 화이트는 가난한 마을의 체육교사 자리에 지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새로운 학교의 첫 수업날 학생들은 그의 앞에서 수업을 빼먹겠다고 말하고 나가버렸습니다. 이곳의 대부분 학생들은 멕시코 이민자 후손들이었고 가족은 대대로 농부였기 때문에 부모들은 자녀의 학업에 큰 기대를 걸지 않았습니다. 그저 집에 와서 농장일을 돕기만 하면 만족했죠. 이런 학업 분위기에 화이트는 성질이 났지만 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날 집으로 가던 중 우연히 존이라는 학생이 뜨거운 햇볕 아래서 달리는 걸 봤는데 그 속도가 시속 십 마일을 초과할 정도였습니다. 그 속도라면 크로스컨트리 챔피언십에서 쉽게 상위 십 위 안에 들 수 있었죠. 깜짝 놀란 화이트가 존을 세워 어떻게 그렇게 빨리 달릴 수 있냐고 물었는데 학생은 차가 없어서 늘 이렇게 뛰어다닌다고 대답했습니다. 학생의 답변에 화이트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교장을 찾아가 학교 크로스컨트리 달리기 팀을 만들자고 제안했죠. 교장은 처음엔 반대했지만 화이트가 우승팀에게 상금이 주어진다고 말했고 큰 상금은 아니지만 가난한 맥팔랜드 고등학교에겐 새로운 물품을 많이 살 수 있는 큰 돈이었습니다. 다음날 화이트는 시원한 음료수 한 박스를 준비했는데 경주에서 상위 네 명만이 이걸 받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학생들에게 이건 분명 엄청난 동기부여였고 그렇게 화이트는 손쉽게 최고의 러너 일곱 명을 선발했죠. 하지만 학생들의 신발은 너무 낡아서 달리기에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학생들의 진정한 잠재력을 평가하기 위해 첫 경주에 데려갔고 경주 전 그는 학생들을 위해 몰래 사온 새 운동화와 유니폼을 꺼내줬는데 그 순간 아이들의 투지가 활활 타올랐습니다.